날씨가 완전한 이제 겨울로 접어드니까 이런 은행나무가 은행이 다 떨어져서 이파리가 새 노래서 너무 예쁘거든요. 앙상해졌습니다. 가지는. 근데 은행은 주렁주렁 달려있어요. 오늘은 제가 은행을 주워서 이제 좀 씻어 보려고 하거든요. 은행이 숙성이 돼서 그런지 서리도 오고 영하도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 은행들이 살들이 물렁물렁해졌어요. 이렇게 물렁물렁해져서 씻으면 알이 쏙쏙 나오거든요. 이렇게 저는 이 은행을 주워서, 저만 그런가요? 아우, 기억력이 집중력, 집중이 안 되고 또 기억력이 엄청 떨어져요. 아까 했던 것도 잊어버리고 방금 했던 것도 잘 잊어버리고, 어, 휴대폰도 그게 뭐 쥐고 있으면서 어? 내가 휴대폰을 어디 놔놨지? 이렇게 찾고. 그래서 막 제가 안 그래도 어, 이거 뭐 치매, 조로기 치매인가? 이렇게 혼자서 의심할 정도로 제가 기억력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은행이 집중력에도 좋고 기억력 개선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은행을 주워서 어제도 요만큼 주웠었거든요. 씻어서 햇볕에 쫙 말리니까, 한낮을 말리니까 은행이 좀 가에 묻은 물기하고 다 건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이제 갖고 가서 이제 한 스무 알 정도 까서 남편 열 알, 저 열 알 이래 먹고, 또 오늘 아침에도 스무 알 정도, 스무 알 정도를 까서 밥에다가 넣어서 밥 위에다가 밥솥 위에다 살짝 넣어서 한 열 알 정도를 같이 나눠 먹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이 은행이 혈액순환에도 좋고 폐나 기관지에도 좋다고 하네요. 오늘은 제가 은행을, 은행을 줘서 이제 우리 남편이랑 저랑 나이가 이제 점점 먹어가니까 은행으로 기억력을 좀 되찾아볼까 생각하고 이렇게 은행을 제가 열심히 줬습니다. 이 은행 주울 때 이 밟으면 암모니아 냄새가 엄청나거든요. <laughs> 진짜 심하거든요. 이렇게 갈 때마다 발에 밟히잖아요. 그러면 냄새가 정말로 <laughs> 거부하고 싶은 그런 냄새가 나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죽기도 꺼려하고 씻기도 씻어갖고 이제 아예 빼는 것, 뺄 때도 한참 그 냄새를 맡아야 되니까 싫어하는 것 같은데, 조금만, 조금만 신경 쓰면, 예, 가는 곳마다 이래 정말 건강한 먹거리들이 이 선물처럼 있어서 좋습니다. 주우면서도 이 냄새를 생각하지 말고 일단 내 가족의 건강을 저는 먼저 생각하거든요. 특히 이제 제가, 제가 또 강요하고 싶은 거는 저희 나이가 이제 환갑을 지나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기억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갖고 늘, 아, 내가 정말 깜빡깜빡한다. 왜 이렇게 깜빡깜빡할까? 자꾸 이렇게 이런 말을 되뇌이더라고요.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주변에 사람들한테. 음, 아까도 제가 어떤 지인 언니한테 뭐를 갖다 준다는 게 언니를 만나갖고 한참 얘기하다 언니야 나 뭐 아까 그거 봉투 안 드렸어? 이러니까 언니께서 아오야 준 적 없는데? 이래요. 그래가 좀 깜짝 놀래갖고 어 언니 내 드린 것 같은데 한참 얘기하다 그래 언니 드린 것 같은데요 이러니까 아오야 내 안 받았어 이래요. 그러길래 차에 가보니까 차에 넣어놓고는 그 반가움에 인사부터 하고는 제가 드린 걸로 그렇게 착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깜빡깜빡해요. 깜빡 깜빡깜빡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저는 또 이거를 주워서 올려는 한번 저의 기억력을 조금이라도 되살리고 싶기도 하고, 요즘은 또 아, 책을 봐도 볼 때는 알듯 말듯 넘어가다가 또 지나고 나면 생소한 거예요. 저거를 언제 봤지? 저런 내용이 있었나? 이렇게 생, 생소해서 이제는 아 정말 이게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이 기억력도 진짜 조록이 치매처럼 가겠구나. 그리고 이제 제가 걱정되는 거는 저희 조상님들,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도, 할아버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희 할머니께서 치매로 어, 앓다가 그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저도 그런 유전자가 아니겠나. 자식들 고생시키지 않도록 저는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저를 위해서 노력하는 데까지 하고 그렇게 세상을 <laughs> 음, 떠나는 준비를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은행, 은행을 열심히 줍고 있답니다. 방금 주웠는데 이만큼 주웠어요. 한 삼십 분 주웠거든요. 조금 있다가 다듬을 거거든요. 다듬어, 다듬어 갖고 깔끔하게 다듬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워온 은행을 씻을 때는 이렇게 막 치대면 두 손으로, 제가 지금은 한 손으로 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막 치대면 은행 껍질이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치대면 은행 잎이, 은행 껍질이 벗겨져요. 벗겨지면 이렇게 알이, 알이 쏙쏙쏙 빠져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게 다라이에 벗겨진 알은 다라이에 조금씩 담아갖고 물을 받으면 예, 껍질은 동동 뜨고 알은 밑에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분리하면 되고, 예, 은행, 은행에 부작용도 있, 있어요. 그건 인터넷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돼가 있는데, 제가 조금 설명드리면 임산부나 오 세 미만 어린이에게는 은행이 음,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드시더라도 아주 소량, 아주 소량요. 이게 일반인들도 하루에 열 알 이상은 안 먹는 게 좋다고 열 알 미만으로 드시라고 하거든요. 뭐든지 과다 섭취는 좋지 않은데, 또 특히 은행은 그 독성이 있대요. 뭐 청색증인가 뭐 그런 것도, 그런 독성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좀 주의하시고, 많이 드시는 거는 음, 금물이고 몸에 약이 되도록, 되도록 드시는 게 제일 좋겠지요. 요렇게 이제 은행을 걸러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자, 이거를, 이거를 제가 다시 씻는 법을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다라에 담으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찌꺼기, 이렇게 은행 이파리들이 이렇게 걸러지거든요. 그럼 물을 받아서 이렇게 따르면 나가고 찌꺼기가 걸러지거든요. 이렇게 찌꺼기가 걸러지고, 또 몇 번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알만 분리되거든요. 분리되면 알을 건져내면 돼요. 건져내서 또 다시 깔끔하게 정리해서 소쿠리에 담으면 되니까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지금 이 은행 자체가 너무 추운 곳에서 얼어, <laughs> 추운 곳에서 이제 영하 오 도 정도 내려가니까 껍질들이 다 물렁물렁해져서 이렇게 알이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알이 벗겨져요. 그러면 여기서 골라서 소쿠리에 담으면 깔끔해요. 그러면 햇빛에 바짝 말려서 드시면 됩니다.
잘 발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은행 방금 주워서 이렇게 두 대는 되는 것 같다. 아, 많이 주웠다. 많이 주웠어.